당의 애정과 사랑과 관심을 보여주십시오. 저희는 말로 하지 않겠습니다. 행동하겠습니다. 쇄빙선처럼 움직여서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부안 경제를 앞장서 개척해 나가고 대한민국 1등 항만이 될 수 있도록 새만금항도 조국혁신당이 앞장서서 부안의 염원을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조금 있으면은 조국 대표님께서 오십니다. 감사합니다. 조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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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
처음부터 할 순 없는 거야. 그 누구도 본 적 없는 내일. 기대만큼 두려운 미래지만 너와 함께 달려가는 거야. 힘이 들면 그대로 멈춰 눈물 흘려도 좋아. 이게 시작이란 만만을 잊지 마. 내 전부를 거는 거야. 모든 순간을 위해. 너라는 우리 삶의 연습이란 없을 뿐. 마지막에 비로소 나 그날까지 포기는 안해. 내 꿈이잖아. 처음부터 내 것은 없는 거야. 살아가며 얻고 잃는 것. 하고 싶은 일들과 해야 할 일. 방황했던 날도 많았었지. 힘이 들면 그대로 멈춰 눈물 흘려도 좋아. 이게 시작이란 만만은 있지만 내 정말을 거는 거야 모든 순간을 위해. 너만을 남긴 우리 삶은 모습이란 없음.
고쳐줘, 못생기게 고쳐줘. 나 20살 코피, 키 167, 34, 24, 34 몸매, 어떡한 코 짙은 쌍꺼풀. 남들은 내게 정말 예쁘다 부러워하고 있지만 난 예쁜 게 싫어. 못생기게 만들어주세요. 쌍꺼풀을 없애주시고 코는 조금 낮춰주세요. 가슴도 작게 해주고 갸름한 턱은 도톰하게, 허리는 지방을 넣어 뚱뚱하게 불려주세요. 너무 예뻐서 죄송합니다. 못생기게 만들어주세요.
고쳐줘, 못생기게 고쳐줘. 나 20살 코띠, 키 167, 34, 24, 34 몸매 어떡한 코 짙은 쌍꺼풀. 남들은 내게
예, 잠시 후 한 5분 내로 조국 대표님께서 입장하실 겁니다. 입장과 동시에 여러분들의 뜨거운 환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부안을 위해서 민생처에 오신 조국 대표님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부안을 사랑해주세요! 자, 이렇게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후 곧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뚱뚱하게 불려주세요. 너무 예뻐서 죄송합니다. 못생기게 만들어주세요. 남들은 내게 정말 예쁘다 부러워하고 있지만 난 예쁜 게 싫어. 못생기게 만들어주세요. 쌍꺼풀을 없애주시고 코는 조금 낮춰주세요. 가슴도 작게 해주고 갸름한 턱은 더 편하게 허리에는 지방을 넣어 뚱뚱하게 불려주세요. 너무 예뻐서 죄송합니다. 못생기게 만들어주세요. 못생기게 만들어주세요. 고쳐줘.
자, 지금 조국 대표님께서 나오시고 계십니다. 자, 부안소방 앞에 계십니다. 조국 대표님이 입장하십니다. 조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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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안! 조국! 조국! 부안! 대표님께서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부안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조국혁신당 부안 정책 설명회를 시작하기 위해서 조국 당대표님이 당도하셨습니다. 뜨거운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니야. 오늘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야외 행사 관계로 행사는 최대한 간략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자 여러분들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안군 정책설명회 오늘 사회를 맡은 조국혁신당 전북도당 유인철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있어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어머니. 어머니 찍어드릴게요.
자, 조국혁신당 부안군 정책설명회 내빈을 소개하겠습니다. 국민의 하루를 책임지는 민생개혁정당 조국혁신당 조국 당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조국혁신당 수석 최고위원 신장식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조국혁신당 최고위원 정춘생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조국혁신당 사무총장 이해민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조국혁신당 정책위 수석부의장 전북의 딸 강경숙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조국혁신당 전북도당 정도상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박수 준비됐습니까? 부안 군민과 함께라면 그 어떤 벽도 넘을 수 있다. 김성수 부안 지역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안 군민과 조국혁신당 당원 여러분 참석하셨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조국혁신당 부안군 정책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국민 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조국 혁신당이 가장 먼저 탄핵의 깃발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이제는 혁신으로 부안의 미래를 준비합니다. 김성수 부안 지역위원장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육성으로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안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 조국혁신당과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왜 마이크가 안 나와? 정당 중심이 아니고 이제 국민 민생 중심으로 혁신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은 대한민국 정치의 희망 조국혁신당 조국 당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뜨겁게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안국민 여러분. 조국혁신당 대표 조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래요? 아니래요? 예. 예, 예. 법상 올라가면 불법이 됩니다. 예, 예. 그 선거법상 제가 저 트럭 위에 올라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예. 다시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부안국민 여러분. 조국혁신당 대표 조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부안국민 여러분, 지난 총선에서 부안국민 여러분께서 조국혁신당을 밀어주셔서 저희가 원내 3당 의석 12개를 얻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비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창당 이후 지금까지 저와 조국혁신당은 부안 국민 여러분께서 저희를 밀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도와주신 것을 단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그 마음을 잊지 않으면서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존경하는 부안 국민 여러분, 조국혁신당이 3년은 너무 길다를 외치면서 윤석열 정권 조기종식을 위해 싸워왔습니다. 이루어졌지요?
다름 아니라 저희가 잘나서가 아니라 부안 국민 여러분 마음속에 있던 이런 정권 안 되겠다, 그런 마음을 하나하나 그런 마음이 모여서 드디어 윤석열, 김건희 두 사람은 감옥에 갔습니다. 기쁘시죠? 지난 겨울 계엄과 내란 상황에서 얼마나 불안하셨습니까? 얼마나 걱정하셨습니까? 안 그래도 장사가 안 되고 안 그래도 민생이 어려운데 윤석열이 계엄을 일으키고 내란을 일으켜서 얼마나 지난 겨울 더 마음이 추우셨습니까? 그렇지만 이번 1년 지난 지금 마음 따뜻하시죠? 희망을 가지시지요? 부안 국민 여러분을 포함해서 전북 도민 여러분께서 열심히 싸워주신 덕분에 윤석열, 김건희는 감옥에 갔습니다. 정권이 교체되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후보를 내지 않고, 네, 다시 하겠습니다. 예, 더 뒤로. 예. 조국혁신당은 부안 국민 여러분과 함께 힘을 합쳐서 정권을 교체하고 이재명 대통령을 드디어 당선시켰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잘하고 계시죠? 저도 이재명 대통령께서 잘하시고 계신 것 너무 기쁘고 자랑스럽습니다. 예. 존경하는 부안 국민 여러분, 하나 여쭈어보겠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감옥에 갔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재명 대통령 잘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부안 경제, 여러분 민생 많이 나아졌습니까? 아직 멀었죠? 새만금 때문에 여기 부안을 포함해서 많은 분들의 어업 손실이 약 10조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 사이에 정부의 보상은 10분의 1도 안 됩니다. 새만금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약 30 몇 년 동안 전북 경제를 일으킨다고 얘기했으나 희망 고문이었습니다. 지금 윤석열, 김건희 감옥에 갔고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서 잘하고 있지만 부안 경제 어렵습니다. 전북 어렵습니다. 이제 이재명 정부를 세웠던 정권 교체를 했고 이것만으로는 끝나서는 안 됩니다. 부안 경제가 살고 부안의 민생이 살고 전북 민생과 경제가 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조국혁신당, 저희 작은 정당입니다. 여러분께서 저희를 12석으로 만들어 주셨지만 여전히 작은 정당입니다. 그렇지만 저희 12명의 작은 정당이지만 이룬 게 많습니다. 윤석열 탄핵 누가 제일 먼저 외쳤습니까?
수사와 기소 분리를 포함한 검찰개혁 누가 먼저 외쳤습니까? 윤석열 탄핵 소추문을 누가 제일 먼저 썼습니까? 그러한 결기와 각오로 조국혁신당은 앞으로 부안의 발전, 전북의 발전을 위해서 싸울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부안 국민 여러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부안을 포함한 전북 지역에 오랫동안 민주당이 지배를 해왔습니다. 훌륭한 분들 많습니다. 저 민주당과 항상 연대해서 윤석열 정권 물리치고 내란 격퇴하는 데 싸워왔습니다. 그런데 부안 상황, 부안 민생 상황 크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부안 국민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조국 혁신당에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저희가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더 잘해보겠습니다. 부안 발전을 위해서, 전북 발전을 위해서 민주당과 누가 누가 잘하는지 경쟁해보겠습니다. 부안과 전북 발전을 위해서 경쟁하는 것이 나쁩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부안 발전에 누가 경쟁을 누가 저 역할을 할지, 누가 더 헌신적으로 뛸지 경쟁하는 게 뭐가 나쁘겠습니까? 저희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 말씀 예를 드리겠습니다. 지난 재보궐선거에서 전남 담양에서 조국혁신당의 유일한 단체장 후보가 나왔습니다. 담양군수는 조국혁신당 후보입니다. 담양군수가 민주당이 아니라 조국혁신당 후보로 당선이 되었습니다. 그 후로 어떤 일이 있었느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12명이 똘똘 뭉쳐서 예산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노력한 결과 전남 담양의 수해지원금 등등 지원금이 전남의 2위, 3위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담양이 최근 이재명 정부가 조사한 그 민생 살기 좋은 지수에서 1등을 달성했습니다. 저희 작은 정당입니다. 그렇지만 조국혁신당이 똘똘 뭉쳐서 지역 발전을 위해서 뛰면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부안 발전, 전북 발전을 위해서 담양을 그렇게 만들었던 것처럼 저희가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한번 저희가 얼마나 잘 뛰는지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부안을 위해서 언제나 힘쓰고 계시는 조국 당대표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참석하신 당원과 시민 여러분 모두 기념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질서를 지켜주시며 촬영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저쪽 건너편으로 가주시고 여기 이쪽에서 사진을 좀 찍는 걸로 좀 하겠습니다. 예, 카메라 이쪽에서. 아, 그래요? 그러면 저 우측 공간. 아, 그래요? 그러면 이 뒤쪽으로
아니, 오시면 안 돼요.
예, 저 뒤쪽으로 쓰시고, 예, 그러면 자, 기념 촬영을 두 번 하겠습니다. 거기 그대로 계시고 이쪽을 먼저 한번 찍고 조국 대표님이 건너편 쪽으로 가서 한 번 더 찍겠습니다. 넘어오지 마세요. 넘어오지 마세요. 자, 여기 서주시고, 자, 이쪽에서 먼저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뒤로 두 걸음만 물러나 주세요.
이쪽 찍고 다음에 그쪽으로 반대쪽.
자, 뒤쪽으로 두 발짝만 뒤쪽으로 물러나 주세요. 예. 네.
예, 그럼 저희 건너가죠.
예. 자, 길 잘 보시고. 예, 시민분들은 그대로 그 자리에서 기다려주세요. 자, 불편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조금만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만들어. 하나 만들어야지.
자, 앞쪽 바라봐 주시고요.
우동아 렌지.
자, 조국혁신당 하면 으라차차 한번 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조국혁신당! 조국! 김성수! 김성수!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부안군 정책 설명회에 함께해 주신 모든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공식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